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. 무조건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있으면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했는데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고 생각이라 하는 게 생기면서 돈보다 높은 자리보다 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내가 행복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것만큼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만큼 성공한 삶은 없다는 것, 그거 하나 알게 되더라. 평범한 삶이 싫다고 소리쳤는데 평범하게 살 수 있는 것조차 힘들다는 것을 알고 나니 이젠 정말 간절하게 바라게 된다. 삶이 막막함으로 다가와 주체할 수 없이 울적할 때 세상의 중심에서 밀려나 구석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자신의 존재가 한낱 가랑잎처럼 힘없이 팔랑거릴 때, 그럴 때일수록 나는 더욱 소망한다. 그것들이 내 삶의 거름이 되어 화사한 꽃밭을 일구어낼 수 있기를, 나중에 알찬 열매만 맺을 수 있다면 지금 당장 꽃이 아니라도 슬퍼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. 여러분, 이정아 씨의 험난함이 내 삶의 거름이 되어 라는 글을 제가 오늘 읽었습니다. 인생이란 내용입니다. 여러분, 무조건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있으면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. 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내가 행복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것만큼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만이 큰 성공이라는 내용입니다. 여러분, 내용 어떠십니까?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저의 구독자가 되어서 제가 좋은 방송 만드는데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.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